아, 지금 이곳에 현대자동차, 아, 현대백화점이죠. 어, 신촌입니다. 여기 이제 유세 마지막 날 많은 분들이 예, 어려운 걸음 하셨어요. 아, 지금 우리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, 인터뷰를 좀 같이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뭐가 있나 쭉 가봅니다. 자, 여기. 자, 우리 여기 예, 독고영재 선배님이 계시거든요. 예, 현장에서 지금 예, 포스가 아주 장렬합니다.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 독고영재 배우님이 여기 앞에 계십니다. 자, 쭉 한 바퀴. 자, 여기, 자, 여기 보면 우리 여기 최준용 배우가, 아, 여기 최준용 배우가 있죠. 지금 제 얘기를 들으면서도 못 듣는 척하고 있어요. 왜냐면 제가 지금 마스크를 쓰고 어, 모자를 썼기 때문에 저를 못 알아보고 있는 거죠. 자, 그럼 다시 에, 뒤집겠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. 자, 우리 최준용 군하고 우리 카카하고 한 장의 사진을 찍기 전에 동영상으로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카, 한 말씀 해주시죠. 한 말씀 해.
화이팅!
화이팅!
기호 이 번!
기호 이 번!
윤석열 화이팅!
네, 지금 이건 인스타그램에 전 세계로 나가고 있는 방송입니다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